성전 뜰에 두 사람이 기도하러 가게 됩니다. 바리새인은 기도하기를 나는 토색, 약탈, 도둑 이런 짓을 하지 않았고 또 불의, 부당한 이익을 취하지 않았고 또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않고 또한 함께 기도하는 이 세리와 같지도 않다라고 자랑스럽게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또한 나는 일주일에 두 번 월요일과 목요일 금식을 하면서 전통적으로 늘 금식하는 금식이 아니라 나 나름대로 자신들이 금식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여기서 소득의 11조는 전 재산의 11조입니다. 일부의 11조가 아니라 전 재산의 11조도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라고 자랑스럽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리는 성전 뜰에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멀리 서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늘을 바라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기도합니다. 이 당시에 유대인들은 기도할 때 하늘을 바라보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가슴을 친다는 것은 정말 수없이 결단하지만, 수없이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 결단하지만 계속 죄를 짓는 자신을 보면서 통곡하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계속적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고 싶지만 그렇지 못하는 자신을 볼 때 너무도 너무도 가슴이 아프다 이거죠. 가슴을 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의 이야기를 마치시고 두 사람 중에, 이 바리새인과 세리 중에 의로운 사람은 바로, 의롭다 여김을 받는 사람은 바로 세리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세리다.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다. 그리고 자신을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자는 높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바리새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제사장과 또 서기관, 유대인의 이 중산계층 사람들이 모인 그런 파예요. 그들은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는 완벽한 자들입니다. 율법에 있어서 능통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누구보다 열심히 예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정확하게 주일 예배 드리고요. 정확하게 주중 예배도 드리고요. 정확하게 십일조 드리고요. 정확하게 하나님께 예물 드리고요. 흠이 없을 정도로 나름대로 선하고 의롭게 살아가요. 그래서 존경받는 자들이 바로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권위적이고 교만하였습니다. 바리새인이 아닌 사람들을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들을 벽을 두르는 사람들이라고 욕했습니다. 벽을 두르는 사람. 비바리새인, 바리새인이 아닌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을 자격이 없다. 자기들만 은혜 받는다라고 생각했어요. 자기들만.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에 그런 교회가 있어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안에 하나님 임재가 있고 은혜가 있는 거예요. 작은 교회든 큰 교회든. 근데 우리 교회만 와야 구원을 받고 우리 교회만 와야 은혜를 받고, 이것은 상당히 위험한 것입니다. 그런 교회들이 이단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느 교회에 가든 그곳에 은혜를 받는 여러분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은혜가 있는 거예요. 바리새인은 그렇지 않았어요. 자기들 안에 들어오지 않으면 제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에도 그들을 외식하는 자라고 말했고, 마태복음 15장에도 그들을 맹인이라고 했고, 영적인 맹인이라고 했고, 마태복음 23장에는 뱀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8장에는 마귀의 자식이라고 했어요. 그들에게 마귀의 자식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의롭다고 칭찬받은 세리는요, 바리새인과 별다를 게 없어요. 세리들은 당시 어떤 사람입니까? 로마의 하수인입니다. 도급제로 자기 월급만 받으면 돼요. 그리고 뭐냐면 정확한 로마에서 원하는 세금만 내면 돼요. 그리고 그 세금 외에 자기가 더 백성들에게 더 많은 것을 걷어도 상관하지 않았어요. 로마 관련된 관료들이 상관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백성들의 세금을 착복하고 자기의 이익을 챙겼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 유대인들은 이 세리들을 창녀, 창기, 이교도들, 우상숭배하는 자들과 동일시 여겼고 그들을 죄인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만큼 멀리했어요. 그 사람들은 친구들이 없어요. 같은 세리들만 친구예요. 사람들이 다 외면했습니다. 반역자들.
나라를 팔아먹은 자들. 근데 예수님은 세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의롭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세리도 별다를 게 없어요, 바리새인과. 그렇지 않습니까? 뭐가 다릅니까? 유대인들에게 오히려 존경받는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이에요. 그렇죠? 바리새인들도 더 존경받고요. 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거의 퍼펙트하게, 전에도 얘기했지만 613가지 정도 율법을 거의 다 지키는 완벽주의자들입니다. 근데요, 세리도 별다를 게 없어요. 창기와 같은 그런 취급을 받은 자들이거든요. 매국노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비유에 말씀하시면서 왜 세리에게 그가 의롭다라고 그를 칭찬하시면서 말씀해 주셨을까요? 따라옵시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회개하는 심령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완벽하게 뭔가 하려고 하거든요. 그렇죠? 저도 신앙생활 처음 할 때 진짜 열심히 뭔가 이렇게 하려고 했어요. 열심도 되게 중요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은 겸손히 회개하는 심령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일 열심히 하다 보면, 주일 열심히 하다 보면 내가 교만해질 수가 있어요. 여기 서 있는 스피커도 설교자도 말씀을 늘 어떤 목사님들은 새벽 기도까지 다 하면 책 한 권을 써요. 사실은요. 계속 말씀을 써야 내려가야 되잖아요. 그냥 말씀을 다 안다 이거예요. 그래서 교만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걸 주의해야 되겠죠. 예수님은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경계하시는 거예요. 교만을 경계하는 거예요. 자기 과실을 경계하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을 더 알수록 여러분 고개를 숙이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더 알수록, 더 깨달을수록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정말 나는 전적으로 타락한 하나님 앞에 죄인이구나 라고 깨닫게 돼요. 아, 나는 정말 죄인이구나. 나 같으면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구나. 그 은혜에 감사하게 되죠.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9장 9절 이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의 제자가 된 세리인 마태가 있습니다. 이 마태도 세리예요. 예수님께서 그를 부르시니까 이 마태가 따라오는 거예요. 그 가진 모든 것을 버리고 이 마태가, 마태복음을 쓴 저자인 마태가 예수님을 따라가요. 그리고 너무 기뻐가지고 예수님을 만난 그 기쁨 때문에 큰 잔치를 베풉니다. 그때 마태가 초대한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과 함께 잔치 가운데 함께합니다. 맛있는 식사도 하고 즐거운 이야기도 하고 예수님이 그 가운데 있어요. 사람들이 창기와 이교도처럼 여겼던, 창녀 취급했던, 죄인 취급했던 그들이 모인 그 자리에 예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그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 모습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왜 너희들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느냐? 야, 제자들아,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아, 너희들 유대인 아니냐? 유대인들이 저 사람들을 창녀 취급하는데 왜 그들과 함께 하느냐? 예수님도 왜 함께 하느냐? 라고 책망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 소리를 들으시고 마태복음 9장 12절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는 건강한 사람을 위해서 온 게 아니다. 영적으로 병들고 상처 입고 외면당하고 사람들이 이해해주지 못하고 왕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다 가신 분들은 대부분 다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병든 사람, 38년 된 병든 사람, 38년 동안 누워있던 사람, 간음하다가 사람들에게 걸려서 많은 사람들이 돌려 치료했던 그 간음한 여인에게 다가오셨고, 혈루증 걸려서 사람들이 더럽다고 접근하지 아니하는 그 여인에게 기적을 베푸셨고 고쳐주셨고, 문둥병 걸린 사람들, 사람들이 다 외면하는 문둥병 걸린 사람에게 다 오셔서 그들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맹인들, 멀리하는 사람들에게 오셔서 눈을 뜨게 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가난한 심령에게 다가오십니다. 우리가 건강하고요, 우리가 되게 잘 살고 부족함이 없으면 우리가 예수님을 찾지 않게 돼요. 좀 배가 따뜻하고 배부르고 또 내 뜻대로 잘 되면 예수님 찾지 않아요. 또한 교회가 좀 잘 되고 교회가 좀 부흥이 되면 그렇게 간절해지지 않아요. 우리의 그 타락한 그런 모습이죠. 또 학업이 더 잘 되고 또 직장이 잘 되면 예수님 찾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잘 돼도 못 돼도 항상 예수님을 찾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찾으십시오. 어떤 심령으로 해요? 겸손한 회개의 심령으로 예수님 앞에 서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신앙 선배들도 늘, 늘 주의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어떤 자에게 은혜 주신다고요? 바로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했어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회개하는 심령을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해 주셔요. 여러분, 후회와 회개는 다릅니다. 후회는 감정상의 뉘우침입니다. 나름대로 뉘우치기는 하지만 변함없이 그대로 머물러 있거나 파괴적이고 절망적인 결과를 낳는 것이 후회입니다. 신앙생활하는 사람 중에 보게 되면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교회 와서 후회는 해요. 근데 회개는 하지 않습니다. 그럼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30을 판 뒤에 예수님께서 잡히시게 되자 그는 후회합니다. 그래서 그는 결국에 자살합니다. 목매달아 자살해요. 마태복음 27장 3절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가룟 유다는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팔아넘겼다는 죄책감 때문에 은 30을 도로 갖다 주었습니다. 그는 후회는 했지만 회개하지 않았어요. 정말 후회를 많이 했어요. 근데 회개할 수 있었는데 회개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살했어요. 세상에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죄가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결백을 주장해요. 끝까지. 여러분 그거 보시죠? 분명 죄가 드러났는데 자기는 결백하대요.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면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돌아서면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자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결백을 주장하며 자살하기도 하고요. 죄를 인정하면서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그냥 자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렇게 후회로 끝나는 절망적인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좀 회개함으로 회복하고 치유되는 소망적인 인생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절망적인 순간에도 예수님께 나아가서 죄를 회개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치료해 주십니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공허함이 생길 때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요즘 시대 보면 우울증 걸린 사람들이 상당히 많죠.
그 어떤 것으로 채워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공허한 마음을 누가 채워주십니까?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만이 여러분의 마음의 공허함을 채워줄 수 있어요. 아무리 여행을 다니고 아무리 맛있는 걸 먹어도요, 채워지지 않아요. 예수님이 주시는 그 기도 가운데 주시는 그 평안과 그 은혜가 주어졌을 때 기쁨이 있는 거예요. 회복이 있는 겁니다. 절망 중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강한 메시지 주셨어요. 나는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한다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신앙생활이 점점점 불이 꺼져가는 듯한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한 10년, 20년 가면 더 그럴 수도 있어요. 예전같이 신앙생활이 뜨겁지 않다. 왜 이렇게 식어만 갈까? 내 인생도 내 삶도 이렇게 점점점 빛을 잃어가는 걸까? 근데 주님은요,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고 주님께서 더 빛을 발하게 하십니다. 아멘. 예수님을 찾으십시오. 어둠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을 찾으십시오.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을 찾으십시오. 예수님은 회복시켜 주세요. 그러면 후회하지 말고 회개하십시오. 대부분 다 회개로 인해서 문제가 일어나는 것, 그 죄를 말미암아서 문제가 일어나는 거 아니지만 우리가 죄를 말미암아 문제가 일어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삶 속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혹시나 하나님 앞에 내가 죄를 짓고 있지는 않는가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요. 저도 청년회 때 어떤 질병이 있었을 때 그냥 질병이 있는 줄 알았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했을 때 그 죄를 회개했을 때 주님이 그 병을 즉시 약을 먹어도 잘 되지 않는데 그 즉시 해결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거룩하고 순결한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그렇게 하시기도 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 회개하면 주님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회개는 하나님 앞에 죄를 철저히 회개하고 행동을 고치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후회와 달라요. 그냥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게 아니고 회개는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면 이제 결단하는 겁니다. 행동을 고쳐야 돼요. 안 하기로 해야 됩니다. 습관적으로 했던 그 죄악을 이제는 하나님 두려워한 마음으로 하지 않는 거예요. 행동하는 것입니다. 반복적인 죄를 짓지 않기로 결단하고 죄를 끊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거예요. 그 결단까지 우리가 갈 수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결코 나는 주님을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는 닭 울기 전에 세 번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저주하면서 맹세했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다. 예수님을 모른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한 현장 속에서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어요. 그때서 베드로는 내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라는 예수님 말씀이 생각나서 밖으로 나가서 통곡하면서 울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73절 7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그를 혐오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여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베드로는 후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정말 가슴을 치며 통곡하면서 눈물로 회개했어요. 베드로는 자신의 죄를 깨닫고 심히 통곡했습니다. 여기서의 통곡은 회개를 의미합니다. 그는 참된 회개의 눈물을 흘렸어요. 예수님 부활하셔서 회개하며 비통해하는 베드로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을 저주하며 맹세하면서까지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이나 예수님께서 질문하셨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그를 나중에 크게 사용했습니다. 베드로는 결국에 예수님을 전하다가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를 당했습니다. 예수님과 같이 나는 십자가에 죽을 수 없다. 복음을 전하다가 잡혀서 결국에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했습니다. 예수님은 회개하는 심령에 찾아오세요. 그의 죄를 주님은 용서해 주세요. 그 심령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어떤 몸이 건조하고 내 안에 어떤 열정이 식어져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예전 같지 않는다면 우리가 한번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내어놓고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있진 않은가, 내가 회개하지 않는 부분이 있진 않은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내가 혹시나 무시하고 있지는 않은가, 내 안에 성령님이 이렇게 하기를 원하시는데 내가 그것을 불순종하고 있지는 않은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회개하는 심령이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그 심령에게 은혜를 주시고 의롭다 여기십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 기도하겠습니다.